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약이 정력에 좋지 않다는 오해는 왜 생겼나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료를 보다 보면은 이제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이 당뇨약이라고 하는 것이 과연 정력에 좋지 않은가 하는 건데, 일단 먼저 이 정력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이게? 음, 이건 이제 아주 넓은 의미로 보면은 이제 활력이라든지 어떤 생기? 그런 걸로 볼 수도 있겠지만은, 이제 이 정력에 좋지 않다, 무슨 약이 어, 정력에 좋지 않다, 이럴 때의 정력은 결국은 남성에 있어서의 그 성적인 능력, 성적인 능력, 그거를 의미를 하는 거죠. 음, 근데 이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를 통합한 거라고 할 수가 있어요. 뭐냐면 이제 발기력이라고 하는 것 하고요. 이제 성욕의 강도, 이렇게 두 가지 조금 다르죠. 음, 그래서 오늘은 이제 앞으로의 논의에서 요 두 가지를 나눠서 좀 살펴볼 겁니다. 자, 이렇게 구체화시키면 문장이 이렇게 바뀌죠. 자, 당뇨약이 발기력이나 성욕의 어떤 감퇴와 연관이 있다는 어, 이런 오해는 왜 생겼나요? 이렇게 이제 어, 바꿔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이야기가 왜 나왔느냐? 이걸 가만히 살펴보면 어, 시간 순서대로 보통 이런 식으로 사건이 진행하기 때문이에요. 보면은 먼저 당뇨병이 생겼습니다. 병이 생겼으니까 이제 병원에 가서 약을 먹겠죠. 그래서 당뇨약을 먹었어요. 그랬더니 그 이후에 정력이 감퇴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연결을 하면은 어? 당뇨약을 먹었더니 정력이 감퇴했네. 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아니고, 이게 제대로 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요. 당뇨병이 생겨서 당뇨약을 먹었어요. 그런데 이게 잘 조절이 안 돼서 당뇨병이 진행한 겁니다. 잘 관리가 안 돼서 진행했다. 그래서 정력이 감퇴했다. 이게 맞는 표현이에요. 어, 이게 이제 어, 사실에 가까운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결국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은 그 정력이라고 하는 게 안 좋아지는 거는 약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결국은 그 당뇨병이라고 하는 그 병 자체 때문에 어, 정력이라고 하는 것에 감퇴가 초래가 된다는 거죠. 자, 이게 어떻게 그렇게 되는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두 가지가 있다고 했죠. 발기라고 하는 것하고 이제 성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일단 먼저 발기의 기전부터 먼저 좀 살펴볼게요. 그걸 알기 위해서. 자, 요 그림이 뭐냐면은 이게 이제 남성 생식기, 음경이죠. 그거의 일부를 엄청나게 확대를 해 놓은 겁니다. 음. 그러면 요 가운데 있는 빨간 거, 빨간 박스, 여기가 뭐냐면 동맥혈관입니다. 동맥 혈관이고요. 그 주변으로, 주변으로 이제 이 스펀지 같은 이 해면체 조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해면체 조직이 되고요. 요 바깥에 있는 요 파란 관 같은 거, 이게 정맥혈관입니다. 자, 그래서 혈액이 어떻게 들어오냐면은 가운데, 어, 여기를 이제 쫙 채워가지고 혈액이, 피가 들어와서 이 해면체 조직으로 쭉 이렇게 유입이 되었다가 결국은 바깥으로, 이렇게 정맥을 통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쭉 빠져나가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음. 자, 이때 이제 뭐 이분, 이분이 이제 에로틱한 그런 자극을 받았다고 칩시다. 그러면 뭐 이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겠죠. 뭐 터치, 자, 어, 접촉에 의한 어떤 자극이든 아니면 시각적인 그런 자극이든, 자극을 받으면은 그 뇌의 어떤 특정한 부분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신호를 보내요. 이 신호를 보내는 건 누가 하냐면 신경이 합니다. 신경. 어, 이때 조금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게 이제 부교감 신경이 되거든요. 부교감 신경이 어, 이 성적으로 뭔가 자극을 받은 신호를 여기로 쫙 이렇게 보내줍니다. 여기로. 이 혈관으로 이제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혈관이 어떻게 되냐면 팽창합니다. 이렇게. 어, 팽창. 즉, vasodilation이 일어난다는 거죠. 음, 혈관이 크기를 이렇게 부풀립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vasodilation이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안에 혈액이 쫙 이렇게 찰 거 아니에요. 엄청나게 많이. 그렇죠? 그러면 이 혈관이 팽창을 하면서 여기 주변에 있는 해면체 조직을 누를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쪽으로 혈액도 더 많이 보내겠죠. 이렇게 혈액도 더 많이 보내서 결국은 이 조직 자체가 조금 더 커지고 단단해지는, 이 조직 자체가 이렇게 커지고 단단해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발기입니다. 그게. 그런데 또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이 조직이, 어, 이 해면체 조직이 이렇게 커지면서 그 옆에 있는 정맥 혈관을 압박을 해요. 여기를 이제 압박을 하는 거예요. 어. 그럼 아까 이 정맥 혈관으로 이 혈액이 빠져나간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압박을 하니까 여기로 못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막혀가지고 압박으로 눌러, 이게 이제 스펀지 같은 게 혈관을 눌러가지고 못 나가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 혈액은 많이 들어왔잖아요. 지금 이 동맥 혈관이 늘어나가지고 vasodilation이 돼가지고 혈액은 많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것은 적게 나가죠. 그러니까 꽉 찬 상태가 지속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발기의 기전이에요. 자, 이 발기의 원리를 이해하면은 당뇨병이 왜 이 발기 부전을 유발하는지 좀 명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당뇨병이라고 하는 게 위험하다라고 하는 근본적인 이유가 뭡니까? 이게 어, 첫 번째가 신경 손상이고요. 신경 손상이고 두 번째가 혈관 손상입니다. 혈관 손상. 음. 여기서 이제 신경을 손상을 시키면 이 자극이 제대로 전달이 안 되겠죠. 여기로. 그리고 두 번째, 혈관이 손상이 되면 자극이 제대로 왔다고 할지라도 이 자극에 대해서 적절하게 이 혈관을 늘리는 반응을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 팽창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 당뇨병이 발기부전을 일으키는 그런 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이 성욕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요. 이 성욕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발기만큼 이렇게 뚜렷하게 인지가 잘 되지는 않죠. 그럴 수는 있지만 이 당뇨병은 이 성욕의 감퇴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어, 왜 그러냐? 첫 번째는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거든요. 음, 그건 당뇨병 환자에서 굉장히 흔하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게 성욕을 감소시키는 핵심 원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전신 컨디션 저하예요. 예, 이 혈당 관리가 잘 되지 않으면 이 뭔가 컨디션이 좋지 않아집니다. 만성 피로 같은 게 와요. 만성 피로, 무기력 뭐 이런 게 옵니다. 그러니까 전신적으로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아지는 거죠. 자, 이렇게 신체적으로 뭔가 좀 불편하니까 뭔가 우리가 이제 성욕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것도 건강할 때 발생을 하는 거지, 뭔가 컨디션 안 좋고 피곤하고 이럴 때 무슨 성욕이 생기겠어요. 자연스럽게 성욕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인 요인입니다. 어떤 당뇨병을 내가 관리를 해야 된다는 그런 스트레스, 그리고 어, 만약에 발기부전이 생겼다면 그것으로 인한 뭐 자신감 상실, 우울감 이런 것들이 또 성욕의 감퇴의 한 요인이 될 수가 있겠죠. 음, 그러면서 이제 성생활이라고 하는 것 자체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혈당 조절의 어려움이에요. 그러니까 뭐 당뇨병이라고 하는 게 관리가 이렇게 쉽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저혈당이 자꾸 온다든지, 어, 그러면은 굉장히 사람이 예민해집니다. 걱정이 많아져요, 일단. 그리고 이제 인슐린 같은 주사를 또 맞는 그런 경우에는 어, 그런 주사를 맞아서 내가 치료를 해야 된다 라고 하는 상황 자체가 어떤 심리적인 압박으로 작용할 수도 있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뭔가 이 성에 대한 뭐 흥미 이런 게 좀 떨어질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당뇨병이 있을 때 이 성욕의 감퇴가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당뇨약 때문이라기보다는 당뇨병 자체가 이 발기라든지 어떤 성욕이라고 하는 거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근데 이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거 그냥 다 당뇨약 때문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당뇨약 때문이 아니라 이게 설사 당뇨 때문이라고 할지라도 어, 당뇨약도 이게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렇게 질문을 바꿔서 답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당뇨약으로 만약에 당뇨가 잘 조절되는 경우가 있겠죠. 음? 그런 경우에는 이 정력의 감퇴가 덜 일어나는가, 이걸 조사를 해보면 될 거 아니에요? 어, 만약에 당뇨약을 엄청 많이 먹는데 그걸로 당뇨가 잘 조절됐어요. 그랬더니 정력 감퇴가 좋아졌어. 혹은 덜 일어났어. 그렇다면은 당뇨약 때문은 아닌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근데 당연히 이 답은 yes입니다. 음. 왜 그렇습니까? 당연하죠. 이 당뇨약으로 당뇨를 잘 잡았으니까 혈관 손상이 예방되거나 그 어, 손상이 지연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신경 손상도 예방 또는 지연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 염증 또는 그 산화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이 혈당이 높은 상태 있죠. 만성 고혈당이라고 하는데 이 만성 고혈당이 되면 우리 몸에 염증이 일어나요. 그래서 감기도 잘 걸리고 뭐 어떤 유티아이, 그러니까 요로 감염, 어떤 감염증 같은 거에도 잘 걸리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 전반적인 어떤 신체 기능이 떨어지거든요. 어, 그게 이제 산화 스트레스 때문이다 라고 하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어쨌든 혈당이 잘 관리가 되면 그런 부분들도 좋아지면서 정력 감퇴가 덜 일어나겠죠. 음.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이 개선되고 또 합병증이 예방된다라는 측면도 있습니다. 당뇨병을 잘 관리하면은요, 몸 컨디션이 전반적으로 좋아져요. 그리고 합병증도 덜 생기겠죠. 그러면서 어떤 성기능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줄어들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당뇨약 자체가 이 정력 감퇴의 원인이라면 우리가 약을 복용해서 당뇨병이 잘 조절이 될수록 정력 감퇴가 심해져야 되겠죠. 어? 음, 그런데 현실은 그 반대다. 당뇨약으로 혈당이 잘 조절이 될수록 정력 감퇴의 위험이 줄어들고요. 어떤 기존의 증상이 더 악화가 되지 않고 오히려 개선되는 경우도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뭐냐? 결론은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당뇨약이 없이, 어? 그러니까 정력을 걱정을 해가지고 내가 당뇨가 있는데 치료를 하지 않았어요. 당뇨약을 안 먹었어요. 그래서 당뇨가 심해졌다. 그러면 정력이 약화된다. 어, 그 이유는 뭡니까? 어, 그 이유는 음, 혈관, 혈관 손상, 그리고 신경 손상, 혈관 손상, 신경 손상, 산화 스트레스, 그리고 염증, 그리고 남성 호르몬의 감소, 어, 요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어, 버티지 말고 치료를 하자라는 거예요. 어, 사실은 뭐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들, 당뇨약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진짜로 그 당뇨약이 정력을 감퇴시키는 그런 안 좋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말씀하시는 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것보다는, 아, 내가 안 그래도 당뇨약을 먹고 싶지가 않았어. 어, 그런데 그걸 먹고 싶지 않은 마음에 뭐라도 좀 이유를 찾다가, 어, 요런 내용이 눈에 들어오신 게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요 처음에 드렸던 질문 있죠? 요거에 대해서, 어, 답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뇨약이라고 하는 게 정력에 좋지 않다라는 오해가 왜 생겼을까? 그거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시간의 흐름이라고 하는 거를 원인과 결과로 오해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당뇨병의 어떤 자연스러운 진행이죠. 음, 그 진행 과정에서 발기부전이라든지 뭐 성욕 감퇴 이런 게 당뇨병의 그 합병증으로서 올 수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그때 마침 약을 먹기 시작한 거야. 어? 어, 그러면은, 어, 약을 먹어서 내가 그런 기능이 나빠졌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당뇨병 자체의 복잡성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이 당뇨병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설명을 듣지 않고 그냥, 어, 그냥 이제 본인이 당뇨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컨트롤 하다 보면은 이 당뇨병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십니다. 당뇨병 환자라고 할지라도. 그래서 이게 뭐 혈관이라든지 우리 몸의 신경, 호르몬 같은 다양한 부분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를 좀 간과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발기부전이 왔네? 근데 어, 당뇨병 때문에 당뇨는 당이 올라가는데 왜 발기부전이 와? 이건 약 때문이야. 이렇게 <laughs> 예, 인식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거는 병을 조금 공부를 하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일부 다른 약물의 부작용과 혼동하시는 경우가 또 있을 수 있어요.
자, 실제로 당뇨 환자가 당뇨만 갖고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고혈압이라든지 뭐 우울증이라든지 이런 게 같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요런 약들, 이런 약들은 실제로 어떤 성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작용을 가진 약들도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약이 너무 많다 보니까, 어? 어, 이게 어떤 약이 어떤 부작용을 일으키는지 그걸 정확하게 구분을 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 단순히 아, 당뇨약 이거 먹으면은 정력이 나빠진다, 요런 이제 일반적인 그런 잘못된 인식이 생길 수가 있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오늘은 요 당뇨약과 정력과 관련된 오해가 있어서 그걸 좀 바로잡는, 어, 그런 시간을 가져봤고요. 이 당뇨병과 그 당뇨병 치료, 그것에 대한 조금 더 깊은 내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니은 멤버십의 이 당뇨 플레이리스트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